Hello, everyone.
Hello.
Um, today I'm going to walk you through my C A S journey pinpointed on the creativity sector of the program. 한국어로 이제부터 할 거예요. 여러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creativity라는 이 영역을 어떻게 정의를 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 creativity라는 섹터가 designing your school life and imagining your future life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요. Designing your school life이라고 한다는 것은 이제 학교의 커리큘럼에 따라가기 급급해서 그냥 하는 것보다는 내가 무엇을 하고 싶지, 내가 하나뿐인 이 학창 시절을 뭘로 채우고 싶지를 고민하면서 이 학창 시절을 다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고 싶지라는 걸 계속해서 고민하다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는 기회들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는 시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creativity journey를 만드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의 마음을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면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활동 하나하나가 다 여기서부터 시작했습니다. Music and movies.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거든요. Reading, writing, obviously, and sharing, 나누고, playing, 연주하고, acting, 연기하는 이런 활동들을 전 정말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가 다 저의 활동들로 녹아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학년 친구들은 이미 카스를 시작했을 테니까 어, 세 가지를 팁처럼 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획, 그리고 고민. 기획을 할 때 어떤 고민들을 해야 나의 개성이 더 많이 드러나고 정말 내 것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기록을 어떻게 learning outcomes들이 잘 드러나게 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어, 활동 간 연계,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짚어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 학년 친구들은 이제 이 카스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카스의 spirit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걸 보시면은 제가 카스를 시작할 때 처음 내가 카스를 통해서 무엇을 얻어내고 싶다라는 것을 기록한 건데요. 보면은 제가 be bold to start projects out of my ideas 이런 걸 이야, 이야기를 했거든요. Be bold라는 표현이 가장 creativity sector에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를 드러내 보이는 일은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용기를 가지고 싶어서 처음 시작한 활동이 이제 music에 관련된 거였습니다. 지역 아동센터에서 가야금 연주를 하겠다라는 거였어요. 이 가야금이라는 것이 제가 중학교 때 정말 시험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 상황 속에서 취미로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걸 연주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스트레스 해소가 되기도 하고 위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친구들한테 라이브 음악이 주는 그 여운으로 나눠주고 싶었고, 그리고 가야금이라고 하는 전통 악기를 굉장히 좀 생소하게 여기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시작을 했냐, 일삼육오에 들어가 보면 굉장히 지역 아동센터에서 재능 기부할 봉사자를 찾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곳에 연락을 해서 저는 가야금 연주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저의 계획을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연습까지 했었습니다. 여기에서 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지역사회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의 틀이 있어요. 이렇게 일삼육오에서도 뭐 재능 기부를 해주세요, 학습지도 해주세요 라는 것들이 많은데 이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어떤가. 왜냐하면 고등학생의 신분에서 무언가를 나눌 수 있는 경험은 흔치 않거든요. 근데 이런 지역사회의 틀을 이용한다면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나의 개성을 얻는다면 이 활동이 그냥 단지 제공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가서 가야금에 대해서 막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연주를 했는데 이 부분은 어린 아이들이 듣기엔 너무 지루할 수도 있어서 내가 줄였다라는 거였어요. 여기에서 이제 creativity 부분이 나오는데 이제 효과적인 표현 방법, 내가 지금 이걸 표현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을까, 받아들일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 이런 것들을 reflection에, 지금 이게 영상 reflection이거든요. 잘 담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be bold 한다는 게 무엇인지를 조금 알 수 있었고 여기에서 이제 캠페인 활동으로 넘어갔습니다. 고통을 받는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fundraising 하고 그 다음 응원의 메시지를 쓰는 캠페인을 하겠다. 그리고 그린하트 바자회라는 곳에서 봉사자로 활동하겠다. 어, 바다님 같은 연예인 분들이 이제 자선 행사를 하면서 그 후원금을 유니세프에 전달하는 실제 있었던 바자회였어요. 봉사자로 가서 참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학교에서 나도 모금 활동을 하겠다. 이걸 또 저의 활동으로 확장시켰습니다. 백지장 만들기 캠페인이라고 제가 직접 기획을 했습니다. 더 표현에 대한 고민을 계속했습니다. 처음에 모금하면 이렇게 생겼었는데 그냥 모금 이렇게만 써있다 보니까는 강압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좀 더 예쁘게 했다 이런 것도 영상 reflection에 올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아까 fundraising 플러스 응원의 메시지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게 fundraising이 학생들 차원에서 하는 것인데 이게 유의미할까라는 고민이 있어서 응원의 메시지도 함께 함으로써 여러분이 돈을 넣지 않아도 마음을 나누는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팁으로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ambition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하려고 하는데요. 어, 모금하세요. 뭐 그 응원의 메시지 쓰제, 쓰세요. 이렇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유니세프에 전달해서 충남 삼성고 학생들의 이름으로 어, 우리 기부자 명단을 올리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실제로 유니세프 어, 인스타 계정에 올라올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가장 전달력이 있는 부분은 리더로서 ambition을 보여줄 때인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들 be bold하게 하면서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정말 제가 좋아하는 활동으로 했던 건데요. Acting이에요. 그래서 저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고 연기하는 걸 앞으로 꿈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디션을 직접 봐가지고 촬영을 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 learning outcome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담아내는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크한 learning outcome 중에 두 가지가 challenge and skills 그리고 strength and growth였어요. 제가 못했던 것을 더 할 수 있게 되고 내가 잘했던 것을 좀 더 잘하게 해보겠다라는 취지의 learning outcome인데요. Reflection을 발췌를 해왔습니다. 처음 부분은 내가 연기는 예술인가 기술인가에 대해서 고민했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이런 어, 활- 촬영을 진행하면서 분명히 내가 뭘 해야 되는지는 알고 있고 계획대로 하고는 있지만 그 상황에 직접 빠져들여서 하는 경험을 해봤다. 나는 실제 현장에서의 연기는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었고 예술이냐 기술인가의 그런 상충점이 아닌 좀 더 확장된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적어냄으로써 저의 이제까지 challenge 했던 부분들을 조금 더 스킬로 거듭나게 할 수 있었고 원래 할 수 있었던 연기라는 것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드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Sharing art라는 부분은 music도 있었고 뭐 movie도 있었고 많았잖아요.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로 아울러서 우리 학급의 문학과 예술 게시판을 운영하겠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 확장성이에요. 이게 어떻게 확장되어 가는가를 유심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독서 길라잡이 활동에서 내가 조금 더 어, 추가를 해서 매주 한 편씩 뭐 영화나 소설 같은 것을 친구들하고 나누겠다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실제 실물로 학급 게시판을 운영하면서 우리 교실을 사용하는 친구들이 다 볼 수 있게 하겠다 라고 대상을 확장시켰고, 그럼 여름방학에는 내가 인스타를 통해서 인스타를 보는 사람들한테까지 어, 전달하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이게 무반응이었어요. 계속해서 어떤 댓글도 없었고, 하지만 좀 지치지 않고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친구들이 좀 알아봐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처음으로 제가 받은 반응이에요. 이제 디엠으로 이거 잘 보고 있어 라는 말 한마디 너무 기운이 나서 그 부분을 reflection에 정말 정성스럽게 썼습니다. 그리고 한 번의 변곡점이 더 있었는데요. 어느 날 하루는 제가 너무 지쳐서 더 이상 오늘은 내가 추천할 수 없겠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나한테 영감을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시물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 노래를 나는 요즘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들으시고 어떤 느낌이었는지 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라는 걸 했는데 이렇게 많이 왔어요. 어, 너무 정성스러운 댓글들이어서 감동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고 그것들을 다 갈무리해서 여러분의 이야기라고 해서 게시물로 정리해서 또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저는 처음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interactive한 활동으로 계속 이게 이어나가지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creativity란 나로 시작해서 우리로 확장되어가는 예술적인 경험이다. 앞으로 세계로 뻗어나갈 사람들로서, 큰 사람으로서 뭔가 나의 자아를 확장시켜가는 경험이라고 생각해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Be bold and get big입니다. 이걸 마음에 품고 앞으로 uh, I hope you to make your own unique C A S journey in creativity. Thank you.